일어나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간략하지만 정확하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는가? 힘쓰면서 기도하셨다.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애써서 기도하셨다. 애썼다는 말은 마음의 정성을 다해 기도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도했느냐? 간절히 기도했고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도록 기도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될 정도로 기도했다. 이 부분을 여러 가지로 해석합니다만 저는 땀이 핏방울이 떨어지는 것처럼 뚝뚝 떨어질 정도로 혼신의 힘을 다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이렇게 이해하는 입장에 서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힘쓰고 애써 간절히 땀 흘리면서, 그리고 그 땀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헌신적으로 혼신의 힘을 다해 기도하고 있었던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은 뭐 하고 있었나? 잠들어 있었다. 45절에 그렇게 소개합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예수님은 열심히 기도하셨고 제자들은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잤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특이한 표현이 나옵니다. 슬픔으로 인하여 잠들었다. 우리는 제자들이 영적으로 무감각해서 육체의 피곤함을 이기지 못해, 이 정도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그때 잠들었던 제자들의 그 잠에 대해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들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슬픔에 지쳐 잠들었다는 것. 이게 표현이 좀 미묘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와는 좀 다르다고 저는 느껴집니다. 슬픔에 지쳐 잠들었다. 어쩌면 하루 종일 감정 노동을 너무 많이 하고 또 예수님 하신 말씀에 충격도 받고 그래서 기도하려고는 했지만 그 슬픔이 너무 커서 좀 무기력해지고 그러다 보니 지쳐 잠들었다. 이렇게 누가가 우리에게 그 상황을 설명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 우리가 정서적으로 충격을 받거나 많이 놀라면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잖아요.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낮 시간 동안 들었던 내용은 뭔가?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제자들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해서 팔 것이다.
둘째, 수제자 베드로가 부인할 것이다. 셋째, 조금만 있으면 사람들이 나를, 예수님 자신을 불법자로 몰아 어떻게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의 충격은 굉장히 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지난 3년 동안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다 이루어졌는데 방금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누군가가 배신하고 베드로가 부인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불법자로 취급해서 이렇게 고초를 겪게 한다는 말씀을 하셨으니 이게 일어나겠구나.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그걸 생각하니 두렵기도 하고 이런 온갖 감정의 충격 때문에 제자들이 기력을 상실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슬픔에 지쳐서 견디지 못해 잠들었다. 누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도 왜 너무 놀라면 말문이 막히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너무 충격적인 문제가 생기면 기도 안 되지 않습니까? 제자들의 심정이 그런 것 같아요. 그 자고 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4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이 말씀하시기 전 40절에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라 말씀을 이미 하셨거든요. 어찌하여 자느냐? 이 말씀이 저는 제자들을 책망하는 것으로 사실 느껴지지 않습니다. 니들이 낮 동안 충격도 많이 받고 정신이 없을 텐데 얼마나 놀랐냐. 자는 거 다 이해가 된다. 많이 놀랐지. 정신 없는 줄 내가 안다. 그래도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있으니 그거 이기려면 기도해야지. 자고 있던 제자들을 책망한 것으로 느껴지기보다 오히려 내가 이해된다. 얼마나 충격적이었으면 그렇게 잠에 빠졌냐. 그런데 제자들 중에 하나가 배신하고 또 베드로가 부인하고 사람들이 나를 불법자로 여겨서 잡아가는 이 충격적인 상황을 이기려면 기도해야 돼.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에 빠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든다는 예수님의 말씀. 영적 싸움에서 기도가 정말 중요하다는 예수님의 말씀. 슬픔과 고통을 만나지만 그 슬픔과 고통 중에도 깨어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예수님의 말씀. 그러면서 예수님은 겟세마네 기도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기도할 때는 이런 자세로 기도하라고 보여주셨어요. 어떻게? 힘써서 기도하고 어떻게 애써서 기도하고 어떻게 정성스럽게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정말 땀이 날 정도로 기도하면서 살아야 시험에 빠지지 않고 유혹에 넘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이내 정신을 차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충격적인 상황이 계속 펼쳐지니까 제자들이 기도할 틈도 없었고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기도를 잃어버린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도망갔습니다. 기도를 잃어버린 제자들 어떻게 되었느냐? 배신했습니다. 기도를 잃어버린 제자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숨었습니다. 예수님은 늘 세상에 빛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빛이 되려면 숨으면 안 되는데 기도를 잃어버린 제자들은 숨었습니다. 이걸 바꿔 얘기하면 사탄이 쾌재를 부를 만한 상황을 제자들이 연출한 거예요. 반면 사도행전에서는 기도를 회복한 제자들이 나옵니다. 기도를 회복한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기적의 현장에 쓰임 받더라는 겁니다. 기도를 회복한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누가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해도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더라는 겁니다. 기도를 회복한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숨어있지 않고 담대하게 다니면서 교회를 세우고 교회 부흥에 일조하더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기도를 회복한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상황을 연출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사실 기도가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쁘면 뒤로 미루는 게 기도요. 급하면 뒤로 미루는 게 기도요. 그래서 기도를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잠들어 있느냐? 일어나 기도해라. 그래야 시험에 빠지지 않고 이길 수 있다. 기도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사탄을 기쁘게 하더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피곤한 건 아는데 앞으로 닥칠 이 충격적인 일들 속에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시험에 빠지지 않으려면 기도해야 되니까 일어나서 기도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 기독교 역사에 정말 중요한 인물 중 한 분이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이름은 들어보셨을 만한 분인데요. 이분이 황해도에서 태어나 신동 소리를 듣고 자랐습니다. 부모님들은 얘가 진짜 과거에도 합격하고 큰일 이루겠구나 기대했는데 과거 시험에 낙방했습니다.
낙방했다는 소식에 충격을 받은 아버지는 병을 얻고 이내 세상을 떠나죠. 그래서 어린 김익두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서 장돌뱅이 생활을 하게 되고 수완이 좋아서 제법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장사길에 나선 어느 날 길거리에서 거액의 돈주머니를 줍습니다. 그런데 이 김익두는 예수를 믿진 않았으나 양심은 그래도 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 돈주머니의 주인을 찾아 돌려줬는데 그 돈주머니의 주인이 그 동네에서 큰 상점을 운영하던 상점 주인이었고, 이 김익두의 이 양심 선함을 알아본 주인이 자기 집 지배인으로 고용을 해서 생활이 안정이 되고 결혼까지 하게 되죠. 결혼하고 나서 얼마 후에 친구가 찾아와서 좋은 사업이 있다고 보증 서달라고 했는데 보증을 섰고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벌었던 돈 다 날려버리고 조상 대대로 물려받았던 땅과 집도 다 몰수당하는, 기록에 의하면 정말 알거지가 된 겁니다. 그때부터 이 김익두가 술에 빠지고 기생에 빠진 거예요. 타인에게 행패를 부리고 미치광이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공부해도 안 되죠. 어떻게든 살려고 애썼는데 사기당해서 완전히 파산났죠. 그러니 화가 막 난 거예요. 그래서 술과 기생에 빠져서 행패를 부리는 미치광이가 됐는데 지나가다가 눈길 마주치면 두들겨 패고, 장날이면 장사하려고 내놓은 물건 다 발로 걷어차고 막 이렇게 행패를 부렸습니다. 그래서 그 동네에 유명한 깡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장사꾼들이 장사하러 가는 날에 자기들이 믿는 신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 가서 항상 이렇게 빌었답니다. 오늘은 김익두를 만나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던 어느 날 이 김익두가 장터에 나갔다가 서양 선교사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선교사님을 만나 여선교사님이 전도지를 주는데 전도지로 코를 팍 풀어버리죠. 이 여선교사님이 그 전도지로 코 풀었으니까 앞으로 코가 썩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겁을 먹고 하나를 받아서 집에 가져갑니다. 그리고 집에 가져가서 전도지를 읽어보니 거기에 이런 성경 구절이 있었습니다. 인생은 물과 같고 그 영광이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느니라. 김익두는 사람들이 보기에 거친 행동을 하고 깡패짓을 했지만 내면에는 인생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거예요. 왜 아버지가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셨을까? 나는 이렇게 노력하고 애써서 이제 행복을 누릴 만한데 왜 불행이 찾아와? 인생은 이렇게 행복할 만하면 울어야 되고 좋을 만하면 슬퍼야 되고 왜 이렇게 인생이 교차하는가? 이런 고뇌가 너무너무 컸는데 성경 구절에 인생은 물과 같지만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느니라, 이 말에 그냥 꽂혀버린 거예요. 아, 교회에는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이 깡패 김익두가 하고 있던 차에 친구가 찾아와서 교회 가자고 이야기한 거예요. 평소 같으면 귀찮게 여기고 콧방귀 꼈을 말인데 그 전도지에 있는 성경 말씀, 세세토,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느니라, 교회 가면 내가 모르는 뭔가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하던 차에 친구가 교회 가자고 하니까 따라간 거예요. 그때 서왈른 선교사님이 어눌한 조선말로 설교를 했는데, 외국인이 조선말로 설교하면 뭐가 얼마나 유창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눌한 조선말로 하는 설교를 듣고 영생은 하나님의 것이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 부흥회 자리에서 죄를 자복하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스왈런 선교사가 이 김익두에게 성경책을 주죠. 성경책 안에 영생의 비밀이 있다고. 그래서 이 성경책을 가지고 간 김익두가 부지런히 성경을 읽을 뿐만 아니라 기록에 의하면 그날부터 미친 듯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 다니는 사람을 더 괴롭히고 교회 간다는 사람을 더 조롱하고 성경 읽는 사람을 미쳤다고 핍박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성경과 기도에 미쳐버렸다는 역사적 기록. 그런데 이 김익두가 정말 뜨거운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미치고 기도에 미쳐 마음이 뜨거워서 기도하던 어느 날 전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전도해야 되겠다. 그 친구 이름은 김선봉입니다. 어떤 친구냐? 술 친구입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나랑 같이 술 먹던, 같이 깡패짓 하던 친구인데 예수 믿자고 하면 믿겠나? 에이, 안 믿겠지. 그러면 기도해야지 하고 친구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에이 뭐 가자고 하고 안 가면 할 수 없고 하고 그 김선봉 친구에게 가서 전도했는데 이 친구가 그럼 나도 예수 믿겠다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같이 그날 이후로 교회를 다니게 됐는데 틈만 나면 술집 가던 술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같이 가고 같이 교회 봉사하는 교회 친구가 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김선봉이라는 친구와 김익두가 둘이 같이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같은 마음이 어느 날 생겼어요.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옛날 망나니로 살고 술 마시고 그러면서 저기 술 먹으러 다 다니던 그 술집, 그 술집에서 우리랑 친하게 지냈던 기생 둘이 있는데 우리 걔들 너무 불쌍하지 않냐, 걔들 전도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이 생각해도 이게 너무 어이없잖아요. 술 마시고 행패 부리고 막 별 험한 꼴 다 보였던, 다 봤던 그 사람에게 예수 믿자고 하면 예수 믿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전도할 대상자 기생 두 분을 마음 염두에 두고 기도를 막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찾아가요. 찾아가서 자기들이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자기들이 어떻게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지 막 설명하는데 이 두 사람이 펑펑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을 변화시키고 당신이 믿는 예수님을 나도 믿겠다. 이렇게 해서 그날 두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김익두가 너무 신난 거예요. 너무 신나서 그러면 우리 이제 다 같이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술과 헤어졌으니까 마지막으로 술 한잔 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러자 하고는 술을 떠나보내는 이별주를 마시던 동안 김익주가 술을 한 잔 마시고 기절해버립니다. 그리고 7일 만에 깨어납니다. 이 신기한 일이죠. 7일 만에 깨어난 김익두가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 새 삶을 살기로 그렇게 다짐했는데 그 한순간 옛 습관을 끊지 못해서 술을 마시니 하나님이 혼낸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뭘 했냐 하면 3일간 금식기도 합니다. 여러분, 7일 동안 혼수 상태에 빠졌던 사람이 깨어나서 이거 내가 죄지어서 하나님한테 혼난 거다 생각하고 3일간 금식기도하는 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김익두가 3일간 금식기도하면서 하나님 이제부터 열심히 섬기겠다 하고 성경을 열심히 읽을 뿐 아니라 이후에 세례를 받는데요. 나는 그냥 세례를 못 받겠다. 적어도 세례 받기 전에 내가 성경 100번을 읽어야지 하고 성경 100독을 하고 세례를 받아요, 이분이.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로 결정했는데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했다면 제자인 내가 그대로 해야지. 이러고는 40일을 다 채웠는지 안 채웠는지 모르겠으나 아침 눈 뜨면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해 떨어지면 집에 오고 이런 생활을 계속 하다가 우리 흔히 하는 말로 하늘로부터 성령의 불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김익두 목사님이 한국 교회 초기 역사에 위대한 부흥의 역사를 이루는데 쓰임 받는데 만주와 시베리아까지 가면서 776번의 부흥회를 했고 그 부흥회를 통해 은혜 받은 사람들이 세운 교회가 150개며 그 설교에 감화되어 나도 목회의 길로 걸어가야 되겠다 하고 목사가 된 사람이 200여 명이고 그 중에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순교한 주기철 목사님도 있었다는 역사적 기록. 제가 이렇게 길게 김익두 목사님을 소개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자마자 성경을 미친 듯이 읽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가 예수를 믿자마자 미친 듯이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뜨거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전도할 대상자 생각해보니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를 안 믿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기도했다는 거죠. 그 친구가 예수를 믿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옛날 술 먹고 난장판을 벌였던 그 여인 둘이 생각나서 에이, 이거 우리가 전해서 안 되겠지. 뭘 했다고요? 기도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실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죄를 지었구나 하고는 깨닫고는 뭘 했다고요? 3일간 금식기도. 예수님의 제자인 내가 예수님 따라 해야지, 40일 금식기도 해야지 하고 기도하다 하늘에 성령의 은혜를 받고 그 이후로 크게 쓰임 받았는데 그 이후에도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늘 금식기도하면서 기도의 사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고난을 앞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해라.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나는 너희들 곁을 떠나는데 니들이 살 길은 기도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를 잃어버린 제자들은 사탄이 좋아할 만한 상황으로 빠져들었고, 기도를 회복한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담대하게 사탄과 영적 전쟁을 벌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상황을 만들어 갔다는 사실. 기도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요, 기도를 소홀히 여기는 사람은 사탄이 기뻐하는 일만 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경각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걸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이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내게 하신 말씀으로 들리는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면 사탄과 싸워 이길 수 있고, 기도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 수 있으니, 기도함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발걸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